갔다 올게, 둘이. 호빵, 호빵, 호빵. 갔다 올게. 호빵.
신고 들어가, 신고 들어가야겠지? 어, 크네, 생각보다.
크다. 그치? 이 정도면 괜찮다.
음,
욕조도 있어?
깨끗하네.
여기가 위치가 좋은 게 터미널 가깝고 홈플러스 저기 보이고
음. 이거 원래 달려있는 건가?
괜찮다.
떼야겠다.
뭐를?
이거, 이거, 음,
그게 뭔데? 이거? 왜?
여기다 그거 아니야.
응?
고양이들.
고양이. 이걸 보도 왜 끼?
응?
왜 끼? 그냥 이렇게 해갖고 혹시 햇볕 들어오고 어떻게 되는지.
아, 걷어야.
고양이 여기다 두는다고?
지저분, 근데 엄청 지저분한데, 이거?
이 안에가 없기 때문에. 응? 여기 세탁기 놓고 그냥 저기다 그냥 빨래 걸이 여기 세탁기 놓고.
음, 음,
괜찮네. 저쪽에 텔레비전 장만 썼나봐.
어, 음, 음,
벽지는 깨끗한데 저기가 그치? 텔레비전 놓고 바닥도 깨끗하네.
그러게.
이런 데서 청소하고. 완전 욕조까지 있어. 얘가 전기 다 꺼져 있다 얘.
전기 내렸나 보지.
응, 욕조 있고. 여기 수납장에?
어,
크네, 수납장. 여기 냉장고 놓고. 그렇게 더럽진 않다, 그치?
음,
청소만 싹 하면 되겠다, 이런 거. 아, 이런 거 하려면 비싸, 돈 주고 하려면. 가스 놓고. 신발장. 신발장. 수화기. 거울이 괜찮다. 뭐 여기서 밥도 먹고. 여기 식탁 조그만 거 있으면 딱 좋은데.
음,
식탁. 요만한 식탁. 그냥 식탁 놓고 여기서 먹고 냉장고 놓고.
그냥 해.
응?
해.
그럴까? 어, 옷장 같은 거 없네?
응. 옷장도 있네? 작은 거지 뭐.
응.
괜찮다, 그치?
음,
아예 도배 안 해도 되겠어.
음, 음.
깨끗하네. 바닥만 싹 하고 이러면 돼. 그러니까 청소.
나 여기 입주 청소 맡기려고 했는데?
청소. 응. 넓어. 괜찮아.
장난감인가?
응. 넓어. 욕조까지 있고. 세면대가.
아, 또 졸려.
또 졸려?
응.
아, 진짜 짜증나. 부러워, 형. 근데 형, 그렇게 또 졸려도 3시간 자고도 일어나는 사람이잖아.
뭐가 부러워, 너는? 응.
제일 부러운 거. 계속 자고 싶을 때 잘 수 있고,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날 수 있고.
응. 너도 그럴 수 있잖아.
나는 못해.
너 하염없이 잘 수 있잖아. 지구, 지구 무너져.
하염없이 자는 거 할 수 있어. 13시간씩 잘 수 있어.
아, 웃겨라.
나 와가지고 반죽이?
아, 야.
형 뭐 먹어?
나?
맛있는 거 먹어요.
나 맛있는 거 먹으라?
어우, 잠깐만.
내 거 저거야?
어, 아니 형이 이거야. 형 카푸치노잖아.
아, 이거야? 아, 그래? 저거 뭐야, 너 생크림?
이거는 모카. 이게 더 맛있어 보여요?
아, 그래? 뭐가?
형 이거 같이 먹어.
아니? 거의.
일단 농업부흥법, 산업조정법 맞지?
어, 어, 어,
그 다음에 와그너법이 있고 테네시 개발 계곡 개발공사가 있어.
어,
그거랑 제일 중요한 게 사회보장법이야.
어, 어, 어,
사회보장법의 핵심적 내용은 뭐냐면
어,
노인이나 실업자한테 수당을 지급하는 거야.
어, 응,
그럼 거기에 보면은 그 산적 나오는 거 있잖아.
어.
딱 그런 거야. 그냥 자기는 일어나기 싫고 돈 벌기 귀찮은데 돈 많이 들고 있는 사람 있으면 약탈해서 배불리 채우려고 배 채우고 그냥 비곤 좋게 또 허허거리면서 웃으면서 그런 스타일이야. 딱 생긴 게 그지? 하는 짓. 자기 거는 애까워서 못 쓰는데 남의 거는 다 약탈해가고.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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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둘이? 호빵 어디 갔어? 아! 아! 호빵. 호빵. 호빵 어디 갔어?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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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호빵 나와. 호빵 나와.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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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아이. 나 들고 한다고?
어.
어떻게 댕겨?
5개도 잠깐만.
어떻게 댕겨 나를?
형, 저, 안, 팔.
어? 어, 잠깐 이 팔.
이 상태로. 이 상태로.
아, 배 아파. 아, 그만. 나 배 아파.
잠깐만.